It's a Monday kind of feeling on a Tuesday afternoon. I can hear Wednesday calling, but then Thursday comes too soon. And by Friday, I'm ready for a Saturday affair. 'Cause on Sunday, I'll be happy.
포포인츠 호텔 점심 먹으러 왔습니다.
It's a Monday kind of feeling on a Tuesday afternoon. I can hear Wednesday calling, but then Thursday comes too soon. And by Friday, I'm ready for a Saturday.
여기는 있고 봉골레 파스타도 있고요. 야채, 소고기, 리조또도 있어요. 그리고 지금 아시아 뷔페 컨셉이라 아시아 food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 나시고랭, 팟타이, cereal crab도 있습니다. 여기는 닭강정이고요. 제가 좋아해서 요거는 가득가득할 것 같아. 그리고 묵은지 김치찜, 돼지갈비, 여러 가지. 여기 명란 아보카도 덮밥도 먹을 수 있어요. 이렇게 초밥도 종류별로 있어가지고 간단하게 먹기 좋아요. 점심 뷔페인데 알차게 준비돼 있어가지고 골고루 먹기 좋은 거. 요거는 쏨땀 샐러드고요. 로스트 비프 샐러드, 여기는 반짱쫑 샐러드. 요거는 처음이다. 이렇게 이제 담아서 볼게요. 음료는 이렇게 있고 맥주는 6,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네요. 아이스크림은 바닐라 그린 티 초코맛으로 있습니다. 아, 네. 우육면 하나 만들어주세요. 저 지금 우육면 여기 라이스 코너에서 준다 그래가지고 우육면 주문해서 먹으려고요. 제가 재료를 다 버렸어요. 여기 막 그릇이 되게 작은 것 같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 컨셉이 아시아 음식들이 많아가지고 저도 이렇게 한 접시는 아시아 음식들로만 담아왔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초밥 종류, 그리고 우육면. 그리고 여기서 지금 태국 맥주 타이거 맥주도 판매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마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남맥합니다. <laughs> 자, 먹어봅시다. 여기 포포인츠 강남 런치 뷔페가 다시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왔는데 원래는 이제 자리로 그동안 갖다 줬어요. 근데 오늘부터는 직접 가서 가져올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시아 뷔페라고 해서 이렇게 골고루 담아왔습니다.
그 껍질도 다 먹는 거지. 맛있어? 오.
되게 맛있진 않은데. <laughs> 되게 바삭바삭해. 팟타이, 난 팟타이 좋아하니까.
팟타이, 팟타이.
얘는 그냥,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튀긴 거는 바로 튀긴 거 아니면,
맞아, 맞아, 맞아.
니시고랭도, 나시고랭도 있어.
나시고랭 진짜 좋아해.
야, 진짜 딱 쏨땀이랑 팟타이랑
음.
딱 아시아 푸드로만 가져왔다.
썸땀 너무 좋아.
근데 우선 가격이 되게 좋아서.
어.
그치?
그 가격 대비 음식 가짓수가 너무 많아.
맞아, 맞아. 가격 대비. 런치 모셔가지고 이렇게 가득 먹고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좀 딴 데 뷔페에서보다는 조금 적긴 한데 좀 알차게 맛있는 메뉴들만 있어가지고. 맛있다. 좀 맛있는 게 좀 많아요. 이거는 우육면인데 국물도 괜찮고 깔끔하게 먹기 좋네요. 그리고 여기 제가 좋아하는 명란 아보카도 맛도 있어서 좀 이따 그것도 먹으려고요. 두 번째. 완전 한 입에 쏙 들어갈 만한 사이즈예요, 여러분. 유부초밥 맛있다. 맛있습니다. 아니, 알차서 좋다, 알차서. 고기들만 담아왔어요. 부채살이랑 돼지갈비찜 그리고 리조또도 가져왔습니다. <laughs> 느끼하라.
음.
코너에는 과일들이 있고요. 그리고 바스크 치즈케이크도 있어요. 치즈케이크랑 초코케이크 이렇게 후식까지 알차게 있습니다.
잘 올려봐. <laughs>
무거워. 어, 맛있다.
올리는 것도 힘들어. 야, 진짜 크다. 이게 맛있을 것 같아. 그리고 얘도 하나 할까? 초코? 얘도 그냥 하나 갖고 가지. 이렇게 들고 갑니다. 제가 바스크 치즈케이크를 다 가져왔습니다. 이거랑 아이스크림은 초코랑 그린 티 있었고요. 과일이랑 요 상콤한 디저트까지 챙겨왔어요. 먹어봐. 나는 디저트부터 먹어볼래. 바스크 치즈케이크 있어가지고 이건 먹어봐. 초코를 먹어봐야겠다. 근데 되게 담백한 치즈케이크예요. <laughs> 초코는 진해요. 저 지금 이제 포포인츠바이쉐라톤에서 점심 다 먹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뷔페가 평일 뷔페 런치가 33,000원이에요. 진짜 가성비 좋지 않아요? 거기에 딱 정말 핵심 메뉴들만 있어가지고 맛있는 것만 제가 골고루 다 먹고 왔는데 대만족했습니다. 메인 요리부터 디저트까지, 그리고 에피타이저도 당연히 있고요. 그런 것까지 충분히 다 먹고 올 수 있으니까 저는 가격 대비 정말 메리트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고기랑 음식들이 하나하나 다 맛있어가지고 저 친구랑 완전 완전 만족하고 왔잖아요. 압구정 맛집으로 소문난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진짜 간만에 뷔페 먹고 왔는데 가격도 그렇고 음식도 그렇고 진짜 푸짐하게 만족스럽게 먹고 왔습니다. 저는 추천드리니까 꼭 한번 다녀오세요. 대신 사람이 완전 많아요. 미리 예약하고 다녀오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laughs>